이리 오너라.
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
왜 이래 시끄러워 시작.
것이냐?
왜 이래 시끄러워 시작.
몰라요? 몰라요?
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. 지금 500년 전에 지금 오다 보니까 우리가 이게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. 이거는 어디에 쓰는 것인지, 이거는 뭐 하는 물건인지. 우리가 한번 어림짐작을 한번 해보자.
어림짐작 좋지.
어림짐작. 얼굴이 정말 쌍놈처럼 생겼다.
새끼 내시같이 생겼어. 달려있는 것이냐?
일본 앞잡이 같이 생겼어.
어? 새끼 달려있지 않을 것 같아.
너가 우리나라 침략한 것이냐? 어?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의 물건이 뭔가?
가져오보거라, 쌍놈아. 이게 무엇인고?
이 무슨 문자인고?
이게 막 이런 비닐로 돼 있어.
비닐이란 게 있었나?
<laughs>
<laughs> 조선시대 비닐이란 게 있었나?
아하. 비닐이 아니라 허허, 뭔가 이게 덮여 있구만. 뭔가 쌓여져 있네. 어허, 한번 만져보시게. 뭘까 이게?
약간 느낌이 찹쌀 같은 그런 느낌이 나.
이거 앉아보거라. 쫀득쫀득하고 막 말랑말랑하고 그런데
한번 개봉을 해보거라.
이렇게 동전처럼 화폐가 아닐지. 자네 생각은 어떤가?
화폐.
엽전처럼 생겼어. 우리가 쓰는 엽전. 이게 뭔가 볼록하게 이게 올라와 있네. 이게 냄새는 뭔가 딸기향.
딸기 먹는 거 아닌가? 한번 입에 한번 먹어보시죠.
아하, 자네가 한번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한번 먹어보시.
아니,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이 당신이 들고 있기 때문에, 당신 손때가 묻었기 때문에 내가 먹을 수는 없지 않아.
일단 냄새는 딸기향이고
한번 먹어보자.
쫄깃쫄깃한 게.
삼켜보시게. 밥이랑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진짜 삼켜. <laughs> 지금이 겨울 아닌가?
싸늘하지. 추워.
좀 이 추위를 좀
엄청 기네.
덜어주려고 하는 게 약간 고추 포장지 같기도 하고.
고추 포장지라.
예. 고추 같은 경우에 이제 운송을 하다 보면 이제 상처가 나지 않는가? 채소 고추.
아, 채소 고추 말일세.
예.
어허.
그거를 이제 포장해서 파는 게 아닌가.
아하.
예. 쌀도 이렇게 쌀 가마니에다가 포장을 하지 않나.
역시 쌍놈 출신답게 판매 상인이, 어?
나는 이게 기회 없이 쓰는 게 아닌가.
어허.
이렇게 하면,
어떤가? 따뜻한가?
따뜻함 있는데.
이게 왠지 보세. 이게 처음에 개봉했을 때 왠지 삿갓 모양이 아닌가. 이 삿갓과 왠지 어울림새. 그래 머리에 쓰는 게 아닌가.
이거는 무조건 귀에 쓰는 거라니까.
이것은 무조건 머리에 쓰는 거라니까. 삿갓처럼 생기지 않았나?
이거는 무조건 귀에 쓰는 게 맞는 거야. 귀가 딱 맞지 않는가? 딱 크기가.
구멍이 작단 말이지. 자네 귀가 그렇게 길쭉한가? 어? 이건 무조건 머리에 쓰는 거지. 머리 한번 써보겠네.
귀에 쓰는 거야.
어? 어떤가? 이렇게 머리에 쓰는 것인데.
내 말이 맞다니까.
내 말이 맞다니까.
이런
어디 한번 확인하러 가볼까?
일본 앞잡이 같이 생긴 놈을 봤나?
이런 쌍놈의 자식을 봤나?
<laughs> 저 뭐야? 어디서 저 아녀자가 저거 치마를 입고 댕겨?
아하, 요즘
어?
어디 한 여자가 말이야.
옛날엔 여자랑 같이 밥도 안 먹었어, 밥상에서.
그래, 가봄세. 아,
그러면 이거를 사람들 앞에서 한번 활용 한번 해보세요. 오케이?
어디로 갈 건가?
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가야지. 만든 것 같은가?
반응이 좋구만. 아무도 쳐다보는 사람이 없는데. 어?
야, 근데 이거 우리 둘이 들어가면 좀
오해할라나?
들어온다 이 새끼야. <laughs>
왜 안 들어오는데? <laughs> 왜 이렇게 주저하는 거야? 어? <clears throat>
남성 피임기구라고 해.
돌았네. 아, 여기
사장님, 남성 피임기구 있어요?
콘돔 말씀하시는 콘돔 이쪽에 있어요.
예. 좀 잘 늘어나는 거 있어요?
좀 큰 거 있나요?
다른 데 쓰려고 그러는데.
오히려 기본 모델이 차라리 나을 거예요.
아, 기본 모델로 그럼 주세요.
이거 밑에서 빼시면 돼요.
수고하세요.
보세요.
수고하세요. 생각보다 많이 들었는데요?
가자.